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 절씩 저랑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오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는데 백부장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가지고 몹시 괴로워하는데 고쳐주기를 구하였습니다. 저는요, 우선 이 백부장이 로마 군대의 장교거든요. 아, 근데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다고 어, 직접 예수님께 찾아와서 하인병을 고쳐달라 이렇게 요청을 한 것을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진짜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인이야 뭐 그 당시에 물건 취급을 했거든요. 물건 취급. 뭐 하인 병 들었다고 다른 모습을 시킨 것도 아니고, 아, 직접 예수님께 나와서 어, 그래도 자기 신분이 로마의 그 장교인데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간청을 했다. 이 자체가 훌륭합니다. 아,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 하인이 자기 주인한테 이러한 사랑을 받을 정도로 성실한 종이었겠구나, 이런 생각도 저는 묵상을 했습니다. 얼마나 이 하인이 거짓이 없고 성실하게 하인으로서 주인과 그 주인집을 위해서 그렇게 일을 했기 때문에 이 백부장 주인의 인정을 받고, 아, 그래서 아, 우리 하인이 이거 중풍병 걸려서 이거 너무 고통스러워하는데 이거 나아야 되겠는데 고쳐줘야 되겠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지 않겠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우리도요, 하나님 앞에 예, 특별한 사랑을 아, 받고자 한다면 주님을 섬길 때 게으르지 않고 성실하게 또 맡은 직분 충성을 다하여 감당하면서 주님을 그렇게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백부장이 하인병 그 고쳐달라고 직접 예수님께 나왔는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얼마나 감사해요. 고쳐주신다는데, 친히 오셔서 고쳐주신다는데. 근데 백부장이 뭐라 그랬어요? 팔 절에 보니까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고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말씀으로만 하소서. 백부장은요, 이 말로써 자기 자신의 그 저열함을 주님 앞에 철저하게 고백을 한 겁니다. 어떻게 거룩하신 주님께서 나 같은 놈의 집에 오실 수가 있겠습니까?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 세례 요한은요, 어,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왔죠. 나는 예수님의 신발 드는 것도 감당치 못할 존재라 그랬어요. 그렇게 자기가 부족하다고. 근데 이 백부장이요, 그 세례 요한의 고백 이상 가는 수준의 그 겸손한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겸손한 마음이거든요. 자기 자신의 그 비참함, 그 부정함, 그 저열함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같이 거룩하신 분이 내 집에 오는 거 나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의 부족을 느낄 줄 모르고 최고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바로, 바로 그것이요, 바로 그것이 은혜를 받지 못하는 암초가 되는 거고, 그러한 이 마음 자세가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그게 근본 원인이 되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부족을 느낄지를 모르고 은혜만 최고로 받고자 한다고요. 그래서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사람이요, 자기의 부족을 알지 못하고 은혜를 탐, 탐하기만 하면 그거 안 되는 거예요. 특히 자기의 부족을 알지도 못하면서 대단한 은사와 능력, 굉장한 영권, 은사 이런 거 탐하면 그거 위험해요. 어, 오히려 악신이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먼저 나 자신을, 자기 자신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이 백부장처럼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사모하고 그분의 주실 은혜를 사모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도 특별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백부장은 감당할 수가 없다고 거룩한 주님이 자기 집에 오는 거 감당치 못하겠다 그러면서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랬죠. 이 말에 그의 위대한 신앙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깜짝 놀랐어요. 이야, 나는 이스라엘 중 아무한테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놀랍게 여겼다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능력을 그 발휘할 수 있는 그러한 존재이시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니 뭐 굳이 뭐 안 가셔도 바로 그 백부장 앞에서 자기 집에 있는 하인 나아라 그러면 낫는 거죠. 이러한 믿음을 이스라엘 중 아무한테도 본 적이 없다. 백부장은 이방인이거든요. 주님께서 놀랍게 여겼다 그랬어요. 이 말에 백부장의 위대한 신앙이 드러났어요. 아, 우리도 이렇게 백부장과 같은 시공을 초월하는 주님의 그 능력을 우리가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화를 놓고도, 전화로도 기도하잖아요. 전화로. 전화로요. 기적이 나타납니다. 상황이 어려워서 직접 모여 기도할 수 없고 기도를 부탁할 수 없을 때 전화로 멀리 떨어져 있어도요, 아픈데 손 얹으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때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러한 간증이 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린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는 그러한 그 불신앙을 갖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가 있죠. 그리고요, 아, 우리 성도들은요, 아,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요, 이 백부장처럼 실감 있게 예, 느끼는 것이 필요해요. 어, 이와 같은 느낌이 언제 일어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 생기는 것인데, 이게 뭔 말이냐면요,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요 많이 듣고요, 그 말씀을 감사하지도 않고 또 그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고 순종하지도 않고 그렇다면요, 그러한 그 심령 속에는요, 이 말씀이 말이죠, 심상해져 버리는 거예요. 아주 심상해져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요, 그 말씀을 들었으면요, 그냥 지, 지적인 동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삶에 작은 것이라도 적용해가지고 당장 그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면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말씀의 위력을 알게 해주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이게 실감 있게 느끼는 게 필요한데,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말씀을 귀히 여기고 그냥 지적 동의로 그냥 뭐 그치는 게 아니고 삶에 적용해서 살려고 힘쓰고, 그럴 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대로 살아봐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죠. 십일조 생활을 해봐야, 아, 십일조를 해도 내가 거지 안 되는구나. 결코 가정 경제가 적자가 안 되는 거구나. 오히려 하나님이 더 채워주는구나. 해봐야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에, 이 백부장처럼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을 어, 느낄 수 있는 사람, 확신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백부장의 위대한 그 신앙을 확인한 다음에 세 가지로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첫째가 뭐냐면 십 절에 나와 있죠. 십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을 감히 영접할 수도 없는 존재라고 자기를 그렇게 낮추는 마음 속에 이와 같은 큰 믿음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스스로 되었노라, 스스로 되었다고 생각하여 마음이 굳어진 자에게 은혜 안 주십니다. 그런 사람 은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악인은 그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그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느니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느니라. 그분을 당할 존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전쟁 때를 대비해 가지고서는요, 마병을 예비한다. 오늘날로 말하면 전쟁 때를 위해서 탱크를 준비하고 전투기도 준비하고 포탄도 준비하고 어? 뭐 열심히 무기를 준비하죠. 그렇지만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 그랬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셔야 내가 준비한 것도 비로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요, 그거 뭐 고철에 불과한 거예요. 아무리 무기를, 포탄을 많이 준비해놔도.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 사람이 자기의 주장을 세우고 스스로 만족하는 이 교만을 책망한 거, 책망하는 말씀이에요. 두 번째로요, 예수님께서는요, 그때에 유대인들보다도 도리어 이방인들 가운데서 구원받을 자가 많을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일 절에 계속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자손들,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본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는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들보다도 오히려 이방인들 가운데 믿음을 갖고 이 백부장처럼 믿음을 갖고 구원받을 사람들이 많다는 걸 말씀하신 건데요. 이때 백부장은요, 로마인으로서요, 자기가 뭐 하나님하고 가장 가깝다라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죠. 이방인인데 뭐, 그죠? 그건요, 그때 모든 유대인들의 이 사고방식하고 다른 거거든요. 당시 유대인들은요, 자기들만 하나님하고 가장 가깝다, 이러한 종교적인 교만을 갖고 있었고, 이방인들은 아주 개취급을 했거든요. 그죠? 그런 게 도리어 천국에서 멀리 떨어진 어두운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자세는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이방 사람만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야, 예수님이요, 유대인들은, 정작 유대인들은 믿음이 없어요. 예수님을 말이죠, 어, 이렇게 감동시키는, 예수님이 이렇게 감동하는, 감격하게 하는 그러한 믿음을 보여준 유대인들이 없었어요. 어. 근데 이 이방인, 이 로마 사람이 이렇게 위대한 신앙을 고백을 함으로써 오히려 자기들만 하나님을 가장 뭐 가깝게, 아, 가까운 위치에 있다라는 종교적을, 종교적 교만 가운데 있는 유대인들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만하면 나는 된 거다. 그때부터 은혜는 끝나는 겁니다. 우리는 백부장처럼 항시 겸비한 마음으로 주님, 나는 주님의 은혜가 더 필요해요. 더 채워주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주님의 은혜예요. 주님의 은혜로서 나는 두 발, 두 발로 든든히 서 있는 거예요. 계속 이와 같은 이 백부장처럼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얼굴을 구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요, 예수님은 백부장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십삼 절에 보니까요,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즉각적인 치유가 일어났어요.
즉각적인 치유. 백부장이 먼저 위대한 신앙을 고백했기 때문에 뭐라 그랬어요? 아니, 나도 군인 장교고 남의 수하에 있고 내 밑에도 부하가 있는데 어? 이렇게 해라. 내 종도로 이렇게 해라 하면 하나이다. 말씀만 하세요. 이렇게 그 신앙을 고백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이렇게 즉각 나왔다. 즉각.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이러한 즉각적인 응답을 가져온 게 된 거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예요. 과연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은 백부장대로 내 믿음대로 되라 그랬는데 그건요, 백부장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이 열쇠다. 믿음이 만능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곳에 기적이 있는 것이고 의심이 있고 불신이 있는 곳에 주님이 일하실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의 거울에 한번 비춰보세요. 내 믿음은 예수님께서 내 믿음대로 되라고 하실 때 과연 그렇게 될 수 있는 믿음인가? 과연 그렇게 될 수 있는 참 믿음이냐? 한번 이 말씀의 거울에 먼저 비춰보기 바랍니다. 우리는요, 주님을 믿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진실해야 되고요, 그 믿는 사실이 확실해야 하는 것입니다. 백부장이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즉각적으로 해결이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이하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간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믿음을 갖고 백부장처럼 주님 앞에 나아가서 어, 기도하면 믿음대로 되라, 이 주님의 그 말씀대로 올해 한 해 동안 그동안에 우리가 기도했던 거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응답하시고 우리의 삶에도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